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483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11권 제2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The Lord's Prayer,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 올릴까요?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키드론 밸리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건너셔서 건너편의 가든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 다음 얘기입니다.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자, 볼까요?
Now Judas,
Now Judas. 이 now라고 나오면은 보통 지금이라고 알고 있지만은 대화 중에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면은 화제를 바꾼다든가 한편 이렇게 얘기할 때 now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키드론 밸리를 건너가셨고 한편 유다는 어떻게 하고 있나 봅시다. 지금 뭐 영화 보는 것 같잖아, 그죠? 예수님과 제자들 들어가시고 그러면 유다는 슬그머니 네 할 일을 해라. 그래서 이제 자리에서 나갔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 Now Judas. 자, 유다는 말이에요.
who betrayed him,
아시겠지만 who betrayed him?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는 knew the place, 그 장소를 알고 있었어요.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왜 그런가 하면은 because, 왜냐하면 Jesus had often met there, 예수님이 often 종종 거기서 with his disciples, 제자들을 만나고는 했거든요.
there with his disciples.
예루살렘에서 일을 보시고 밤에 쉬실 때 이쪽으로 오셔서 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수님이 종종 often met there, often 종종 거기서 제자들을 만나시곤 했기 때문에 knew the place, 그 장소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군사들을 이끌고 글로 오는 거지. 내가 예수님 가는 데를 알거든요. 이러고 이제 몰고 오는 거야.
So Judas came
그래서 유다가 왔습니다.
to the garden,
Came to the garden, 그 가든으로 왔어요. 어떻게 하고 왔는 거 아니?
guiding
Guiding, 인도하면서
a detachment of soldiers
a detachment of soldiers. Detachment이 뭔지 몰라도 뭐 soldiers가 나오니까 다 알 수 있겠죠. 군사들을 이끌고. 이 detachment라고 하는 것은요, 그걸 무슨 부대라 그래? 별도 부대, 파견 부대, 파견 부대 그러면 맞는다. 이 detach라는 것이 원래 touch가 접촉이거든요. 그래서 어디다가 뭐 접촉시킨다 그럴 때 attach 그러죠. attach. 근데 detachment D는 off니까 로마나 이 군대에 큰 군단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일정 그 부분을 떼어내는 거를 detachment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군대들이 뭐 구성이 3,000명짜리 예? 부대다. 그럼 거기서 이제 몇백 명 떼어내는 거지. 그래서 파견 부대, 그걸 detachment of soldiers라고 그래요. 그 soldier의 파견 부대를 얘기한다. 성서학자들 얘기로는요, 이때의 상황을 고려하면은 약 600명 정도의 군대를 파견했을 것이다. Detachment라고 하면은 그 정도 규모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 detachment of soldiers 그리고 some officials, 몇 명의 관리들, 어디로부터 나온 관리인가 하면은 from the chief priest, 대제사장들과 and the Pharisees, 바리새인들로부터 그 관리, 성전 관리들이 나왔을 거야, 아마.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성전 관리들이 그래서 some official하고 detachment of soldiers를 guiding 하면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맨 앞에 어? 일로 오세요. 그러고 <laughs> 유다야. 유다가 이렇게 가면은 뒤에서 어? 군사들이 창 들고 어떤 녀석들은 또 칼 들고, 응? 칼 빼들고 뭐 이러고 쫙 요 주다가 가이드하고 있는 거예요. Guiding. Guiding a detail. 근데 보통 그 생각하기에는 아니 그냥 가서 잡아오면 되지 가이드가 뭐 필요가 있냐. 그런데 지난 시간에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여기에 예수님과 제자들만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 전국에서 유월절을 세려고 몰려든 수십만의 인파들이 난민촌처럼 천막치고 지금 있는 데라고요. 그러니까 유다가 가이드를 해줘야 따라와. 그것도 몇백 명의 군사들과, 아, 이거 굉장하죠. 성서학자들이 별걸 다 연구했어요. 연구해갖고 그걸 쭉 읽어보면은 이 당시에 로마 군대가 얼마나 엄격한데 그냥 군대 파견하냐. 군대를 아무 때나 그렇게 파견하냐. 그럴 리가 없고 가서 아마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반란의 수괴들이 오늘 모의를 하니까 잡으러 가자. 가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 soldier들을 이끌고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그렇다 그래서 로마 군대가 그렇게 쉽사리 움직이는 게 아닌데 아마도 성전 관리 병력이 나왔을 것이다. 로마 군대처럼 세지는 않아도 성전 관리하는 자치 경찰 비슷한 이 경비대가 아마 나왔을 것이다. 여하튼 잔뜩 와르르 몰려왔어요 지금. 그래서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arden으로 왔는데 뭐뭐 하면서 guiding ing가 붙었어요. Guiding 하면서 왔어요. 보통 이제 중학교나 뭐 이런데 문법 시간에는 요거를 부대 상황이라고 그러지. ing 갖다 붙여놓고 부대 상황. 근데 그런 용어를 하면 더 골치 아파. 그러니까 ing는 하고 있는 중이야. 하고 있는 중. 그러면 다 들어맞아요. 다 들어맞아요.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군인들 파견 부대를 가이드하면서 또 뭐를 가이드하면서 some officials. 관리들을 가이드하면서 어디서 from the chief priest and the Pharisees. 그러면서 나타났어요. 아시겠죠? 한번 다시 가봅시다.
Now Judas,
자, 한편 유다는
who betrayed him,
예수님을 배신한 녀석인데 그 장소를 알고 있었어요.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종종, often은 종종이죠. 종종 met there, 거기서 만났어요.
with his disciples.
With his disciples. 제자들을 만나곤 했기 때문에 뭐 환히 알아요.
So Judas came
그래서 주다가 왔는데 가든으로 인도하면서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파견부대, 군대 파견부대를 인도하면서 또 some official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대제사장들로부터 파견된 또 바리새인들로부터 파견된 official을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and the Pharisees.
오케이? 장면이 아주 눈에 선하잖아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한 번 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자, 따라해 볼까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자, 한 번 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자, 함께 읽어볼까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한 번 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 and the Pharisees. Shadowing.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한 번 더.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어때요? 아주 장면이 눈에 선하게 배고 따라갈 만하죠? 까먹기 전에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꼭 눌러두세요. 그리고 이 중요한 18장부터 공부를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머릿속에 떠오르면은 공유를 통해서 이 화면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쪽지 한 장 붙여서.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10분간 반복 낭송해서 입에서 보들보들하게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When he had finished praying, Jesus left with his disciples and crossed the Kidron Valley. On the other side there was a garden, and he and his disciples went into it. Now Judas, who betrayed him, knew the place, because Jesus had often met there with his disciples. So Judas came to the garden, guiding a detachment of soldiers and some officials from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